안녕하세요. 해커스톡 영어 가족 여러분. 생활 밀착 표현으로 여러분을 영어와 밀착시킬 착한 남자 주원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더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주 간절하고 정말이지 필수적인 영어 표현 알아볼 거예요. 와, 화장실 너무 급한데 아무나 붙잡고 막 toilet, toilet, bathroom 이렇게 외칠 수 없잖아요. 맞죠? 좀 부끄럽잖아요? 우리 영어 가족 여러분들에게 딱 맞게 캐주얼하고 약간 좀 편하게 화장실을 찾을 수 있는 영어 표현 두 가지 착한 표현 알려드릴게요. 화장실이 어디예요? 냄새나지 않게 말하고 싶다면 영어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들어보세요. Where is the John? 사람 이름을 사용해서 은유적으로 돌려서 말하는 표현이에요. 중요한 거는 앞에 the를 꼭 붙여주셔야 되고요. 또 주의할 점으로는 일반적으로 남자 화장실을 찾을 때 많이 쓴다라는 점 꼭 기억해 뒀으면 좋겠어요. 친구가 여러분에게 이 표현을 썼을 때 못 알아듣고 어, 존? 존 어디 있지? 존 여기 있는데 이런 거 하시면 부끄럽겠죠, 맞죠? 그럼 여러분들 기억이 안 나시면 저 착한 남자 존을 딱 떠올리면서 화장실이 어디예요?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 세 번 반복해 볼게요. Where is the John? Where is the John? Where is the John? 원어민 친구들이 화장실 가야겠다고 좀 장난스럽게 말할 때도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렇게도 불러요. 자연이 나를 부르는구만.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Nature calls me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직역하면 자연이 나를 부르는구만인데 자연적인 생리현상이잖아요. 맞죠? 안 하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화장실 가는 걸 우리가 약간 꽃 따러 갔다 올게 라고 둘러서 말하는 것처럼 비슷한 표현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렇죠? 세 번 반복해 볼게요. Nature calls me. Nature calls me. 음, Nature calls me. 이렇게. 자, 그럼 오늘 배운 매너 있고 유머러스하지만 아주 필수적인 화장실 영어 표현 퀴즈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어디죠? Where is the... 음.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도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와서 댓글로 착 달라붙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 존쌤이 있으니까 꼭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아주 유용한 생활 밀착 영어 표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